한국을 떠나기 위해서 이민을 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
맞아.
세금이 한국에서 상속세만 안 걷어도 제가 보기엔 부자들이 떠날 이유가 별로 없어요.
환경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바뀌고 있지 않는 법 체계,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고, 비단 상속세 뿐이겠어요?
네.
안녕하세요. 셀레나 이민의 크리에이터 셀레나입니다. 오늘의 이슈는 한국의 부자들이 왜 이민을 가는지 막강한 토론을 하기 위해서 피터님하고 앤디님 모셨습니다. 작년 12월에 일본의 한 매체인 뉴스렌즈 재팬에서 10곳을 선정했는데 그 10곳이 뭐냐면 이민을 떠나는 국가를 선정해봤어요.
음,
중국, 인도, 영국, 러시아, 브라질, 홍콩, 그 다음 7위가 바로 우리 대한민국이고요.
어,
괜찮습니다.
좋은 일은 아니지만 사실은 탈조선이라는 말 여러분들 흔히들 아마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요.
네. <laughs>
왜 떠날까요?
한국을 떠나려고 이민을 생각하는 사람은 사실 별로 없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92년도에 이민을 갔는데 그때는 한국이 너무 못 살았어요. 미국을 가서 보니까 야, 이런 신세계 완전 정말 너무 엄청난 충격을 받았었어요.
신세계죠.
근데 지난주, 지지난주도 이제 LA에 이제 갔다 왔는데 너무 불편했어요.
네.
한국이 너무 편하고 한국이 너무 살기 좋고 한국이 물가도 싸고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와이프가 계속 컴플레인 하는 거예요. 여기서 어떻게 사냐고.
음,
한국을 떠나기 위해서 이민을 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다.
맞아.
사실 가장 큰 얘기는 세금이에요. 세금이 한국에서 상속세만 안 걷어도 제가 보기엔 부자들이 떠날 이유가 별로 없어요. 강남에 있는 집 하나 팔면 그래도 이게 뭐 한 20억, 30억 넘는 집들도 많잖아요. 그것만 해도 세금을 50% 낸다고 생각해 보세요. 아니, 내가 세금을 다 낸 돈에 왜 또 세금을 내야 되냐. 소득이 높으신 분들은 이미 뭐 40% 이상 세금을 냈단 말이에요.
그렇죠. 음.
거기에다가 기타 등등 sales tax고 뭐고 뭐 다 내고 다녀요. 그리고 남은 거에서 또 50%를 내면 사실 내야 되는 세금이 뭐 75%, 80%예요.
아, 그렇죠. 부동산 살 때 다 냈는데.
그러면 번 돈에 어마어마한 세금을 부과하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게 가장 큰 컴플레인이시고 그런 분들이 주로 이민을 생각하신다.
그렇죠. 예. 웬만한 이제 선진국에서는 거의 없는 제도거든요.
맞습니다.
근데 이제 피터리님께서 말씀하셨듯이 10년, 20년 전에는 강남에 아파트를 갖다 갖고 있어야만 상속세 대상이 됐단 말이에요.
네. 네. 네.
그때 뭐 10억도 안 했으니까.
네네.
지금은 웬만하면 20, 30억이에요. 환경이 변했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바뀌고 있지 않는 법 체계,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고, 비단 상속세 뿐이겠어요?
네.
제가 생각할 때는 소득세 구간 같은 경우도 10억 이상의 45% 또 만들었잖아요.
네.
근데 미국은 지금 최대 세율 구간이 37%예요. 미국 같은 경우는 싱글이냐, 그 다음에 결혼했더라도 뭐 어떻게 되냐, 이 5개 구간 다 다르거든요. 뭐 이왕 말로 한 김에 한번 뜯어볼까요? 부동산 관련 세금도 엄청 커요. 다주택자라고 미국은 뭐 몇 세대 갖고 있다고 더 때리고 못 사고 있나요? 없어요. 그런 부분이 자유롭다는 거죠.
네네.
보유세만 많이 낸다고 세금 많다고 하는데 저는 그게 정반대예요. 정확하게 따져보니까 부동산 취득 단계 세금, 보유 단계 세금, 그 다음에 양도할 때 세금, 세 개로 나눠봐야 되거든요. 한국은 다 세요. 미국은 보면은 그냥 등록세만 나와요. 거의 없단 말이에요.
말씀하신 대로 변화가 없어서 큰 문제예요. 결국은 표를 받기 위해서는 서민표가 부자 한 명보다 많잖아요. 어떻게 보면 부자들을 징벌하는 쪽으로 이 정책들이 가는 이슈도 있는데, 과거에는 우리가 돈을 버는 것들이 데이터에 안 나오는 것들이 많았어요.
자꾸 되는 거죠.
걸리지 않는 소득들이 너무 많으니까 어디선가 한번 받아야 되니까 국가 입장에서는 50%가 말이 돼요. 근데 지금은 전산화가 돼서 다 걸리는데 지금 이 상황에서 50%는 과하다는 거죠.
그리고 또 이게 저는 그 한 가지 더 아울러 갖고 기업인들을 바라보는 일반 사회 시선,
네.
맞아요.
이 부분들이 돈을 벌고 경제적 활동을 뭔가 일으키고자 하는 열망을 많이 죽이는 것들이 한국에 아직 있는 것 같아요.
그런 것도 있어요.
제가 사실 말씀드려 너무 동의하는 게, 한국 사람들은 돈을 많이 버는 사람들을 되게 적대시해요. 미국은 특히나 보면 돈 많이 벌잖아요. 그러면 히어로예요. 자수성가로 부자가 된 사람이라 하더라도 그 사람 가가지고 강연한다고 얘기 듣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을까요? 이게 정서가 다르다는 거죠. 그게 제일 안타까워요. 이제 그런 분들이 얘기하신 대로 이제 그러면은 뭐 어디로 가시냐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한 포인트잖아요.
네.
한국의 이민 시장에 어떻게 보면 좀 안타까운 부분은 뭐냐면 한국인들이 보는 이민 국가의 폭이 너무 좁아요. 근데 전 세계적으로 보면은 국가가 얼마나 많고 작년에 제일 많은 millionaire들이 간 나라 1등이 아랍에미리트예요. 그 다음에 호주였고요. 3등이 싱가포르였어요.
오.
그러니까 호주는 이제 문이 막혀가지고 잘 못 가고, 싱가포르는 너무 비싸가지고 못 가고. 하지만은 사실 아랍에미리트는요 상당히 아직도 기회가 많은 그
메리트 있죠. 많죠.
나라죠.
곳인데, 한국 사람들이 이제 약간 중동 막 이런 좀 그 이슬람 이런 쪽에 대해서 또 약간 거부감이 있으신 부자분들이 많으셔가지고 잘 못 가고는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이민 프로그램 자체가 이전처럼 좀 오픈돼 있고 다양한 옵션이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부자분들이 많이 이제 어떻게 보면은 고민을 하시죠. 나가긴 해야겠고, 옵션을 보니까 자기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은 사실 많이 없고, 그러니까 그 안에서 고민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아요.
네. 저는 이제 한국에서 셀레나 이민을 운영하면서 상담 오시는 분들의 그 동향이나 어떤 순위를 매기면 미국이 가장 많고, 그 다음에 캐나다, 호주, 그 다음에 유럽이 또 많아요.
음.
상속세, 증여세가 거의 없습니다. 예, 미국은 뭐 한 350억 정도 증여나 이런 거에 다 세금이 없는 건데, 상담 오시면 세금이 없는 나라로 추천해달라, 또 자녀 교육을 글로벌하게 해달라라고 니즈에 맞춰서 상담을 제가 해드리는데요. 이민을 원하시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언제나 셀레나 이민으로 문의 주시고요. 또 세법 상담이든 자녀들에 대한 꿈과 희망을 같이 의논하고 싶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찾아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여튼 함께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한번 시청자 여러분들한테 인사 한번 하죠.
감사합니다.
오랜만에. 다음에 봬요.
다음에 봬요.
<laughs>
<laughs>